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동안 생각해 보세요. 어떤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구매한 어떤 것, 그리고 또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이 end up ing는 결국 뭐뭐 하게 되다인데 never가 붙으니까 한 번도 결코 뭐뭐 하지 않는 이죠. 뭐 여러분이 결코 사용한 것으로 끝나지 않은 어떤 것, 음, 여러분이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여러분이 구매한 어떤 것에 대해서 잠깐 동안 생각해 보세요. 물건, 어, 의류 한 벌인가요? 여러분이 입어보지도 않은 의류인가요? 여러분이 한 번도 읽어보지 않은 책인가요? 어떤 종류의, 어, 어떤 전자기기인가요? 여러분이 심지어 그것을 박스로부터 꺼내본 적이 없는 전자기기인가요? 뭐뭐라고 추정됩니다. 이렇게 정리하세요. 뭐뭐라고 추정됩니다. 호주인들 단독적으로 소비한대요. 평균 이 정도의 호주 달러. 근데 이게 미국, 대략 미국 달러로는 이 정도의 비용이래요. 매년 제품에 대해서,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이 제품에 대해서, 제품에 매년 평균 이 정도의 비용을 호주인들 단독적으로 소비한대요. 이 비용이 어느 정도의 비용이냐? 뭐뭐 이상, 총 정부의 지출 비용 이상이래요. 대학교와 도로에다 쓰는 총 정부의 지출 비용보다 더 많은 이 정도의 비용을 호주인들 혼자서 사용한다는 거, 쓴다는 거예요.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이 제품을 구매하는데 매년. 이것은 평균 한 가구당, 이제 가구 한, 한 가구로 나눠보면 한 가구당 평균 천이백오십 달러래요. 호주 달러로. 미국 달러로는 대략 이 정도의 비용이고. 됐죠? 우리가 구매하는 모든 물건, 그리고 나서 단지 거기에 앉아있는 모든 물건, 먼지를 모으면서, 즉 먼지를 쌓이게 하면서 그냥 단지 그곳에 앉아있는 이 모든 물건. 다시 한번요. 우리가 구매를 한 물건이에요. 근데 그리고 나서 구매를 하고 나서 단지 거기에 앉아있는 물건이에요. 먼지를 모으면서, 즉 쓰지 않는 이 모든 물건들은 낭비라는 것이죠. 무슨 낭비냐? 돈의 낭비이고 시간의 낭비이고 또 낭비인데 순수하게 쓸데없는, 즉 쓸모없는 물건이라는 이 점에서 낭비가 되는 것이죠. 작가인 씨에이치라는 사람이 관찰한 것처럼 차이죠. 우리가 구매한 물건과 우리가 사용하는 것 사이의 차이는 낭비입니다. 됐죠? 그래서 우리가, 우리가 구매하는 물건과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의 그 차이는 낭비입니다. 이거, 이 문장을 좀 암기해 보세요. 네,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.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.